춘천교구 효자동 본당이 새 성전을 봉헌했습니다. CPBC ARS 성금과 국내외 후원자들의 온정이 큰 힘이 됐는데요. 효자동 본당 출신인 춘천교구장 김주영 주교는 아름다운 공동체 건설로 기도의 빚을 갚자고 말했습니다. 김영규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춘천교구장 김주영 주교가 새 성전문을 개방합니다. 후원자 온정이 담긴 문입니다. 이내 성전 봉헌식에 참석한 신자들이 줄지어 입당합니다. 김 주교는 신자 대표가 봉헌하는 새 성전의 열쇠와 건축물 대장을 신자들에게 보이고 효자동 본당 주임 원용훈 신부에게 맡겼습니다. 새 성전과 피에타 광장에는 뜨거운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어 성수 축복과 뿌림 예식이 진행됐습니다. 말씀의 전례에서는 성인 호칭 기도를 비롯해 축성기도, 도유예절, 분향예절, 제단 차림 등이 거행됐습니다. 성찬의 전례에 이어 진행된 축하식에서는 먼저 이진동 사목회장의 연혁 보고가 이뤄졌습니다. ARS 성금 참여 9,200여 명, 전화로 5,500여 명의 뜨거운 기도와 격려, 사랑의 손길이 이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새 성전은 지하 1층에 지상 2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성전과 성체 조배실, 회의실, 사무실 등을 갖췄습니다. 새 성전 중앙 피에타 광장은 반투명 재질의 지붕에서 내려오는 빛으로 개방감을 더했습니다. 바로 옆 춘천교구청 주교관과 어우러져 가톨릭 타운을 형성한 느낌도 줍니다. 김 주교는 축사에서 모두 고생했다며 축하와 감사를 건넨 뒤 아름다운 공동체 건설을 당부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으로 기도로 빚 많이 졌잖아요, 그죠? 이제는 갚고, 뭐 갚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말씀하신 이 아름다운 성전에서 아름다운 공동체 이루는 게 이제 더 큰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원신부는 눈물 짓게 한 소중하고 감사한 기억들이 너무나 많다며 기도라는 우연을 핑계로 꼭 다시 만나 뵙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모든 분들을 기억하고 있다며 거듭 감사를 표했습니다. 신자들도 이구동성으로 은인들에게 감사 인사를 건넸습니다.
새 성전 신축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감사를 저희 효자동 가족들은 영원히 가슴에 안고 우리가 새 성전에서 어떻게 또 신앙생활을 이어갈지 그런 아주 큰 교훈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효자동 본당은 앞으로 모금 활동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헌금과 신축기금 잔액 전액도 새 성전을 준비하는 본당을 위한 마중물로 봉헌하기로 했습니다.
새 노래 우리가 부르지 못했던 노래,
새 노래 우리가 들을 수 없었던 노래, 우리 목소리 너무도 거칠게 들려서
우리는 그 노래 차마 부를 수 없었네.
그러나 당신이 우릴 여기 불렀고
새 노래 당신이 우릴 길렀네.
우리가 언젠가 함께 들었던 그 노래,
당신이 우리를 여기에 모았네. 친구여 그댄 왜 여기 있는가? 친구여 그댄 왜 이 길을 가는가? 우리가 이제는 함께 불러야 할 노래, 노래가 우리를 함께 걷게 한다.
새 노래 우린 서로 다르게 들었고
한 노래 우린 서로 다르게 불렀고
우리 목소리 서로가 너무나 달라서
우리는 그 노래 내가 틀린 줄 알았네. 그러나 새 노래 당신이 우리를 찾았고 우리는 그 앞에 숨을 수 없었네. 이제는 우리도 함께 당신을 부르네. 혼자선 부르지 못하는 이 노래를. 이제는 우리가 귀 기울이게 하소서. 당신이 우리를 부르는 소리에 지금껏 하나 되지 못했던 이 노래, 이렇게 오늘은 우리가 당신을 부른다. 이제 가리라 노래가 부르는 그곳으로. 지금껏 우리 내내 기다린 그 무대로. 거기서 우리 목소리는 하나로 새 노래 되어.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